오늘은 주의 만찬, 주의 만찬 하는데 주의 첫날 성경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구 다시 이 강 주의 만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 또박또박 천천히 그렇게 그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약교에서 지키라는 게 있죠? 주의 만찬. 주의 만찬은 왜 해야 합니까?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기념하면서 기다리면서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해야 될, 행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의 만찬, 성찬식이 아닙니다. 만찬입니다. 주의 만찬. 자, 주의 만찬. 하나님께서 신약교회에 주신 의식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침례이며 또 하나는 네, 주의 만찬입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그리스도인이라면 행해야 되는 그러한 예, 의식이에요. 이것은 어디에서 행해지냐면 우리 교회의 권위 아래서 행해지는 것이며 우리 지역교회에서 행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빵은 우리가 만찬, 주의 만찬식에서 빵과 포도주를 준비하지 않습니까? 첫째, 빵은, 빵은 뭐예요? 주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그 다음에 포도주 잔은 주님의 피를 우리가 상징을 하는데 그걸 새 언약의 피. 그래서 예, 빵은 주님의 몸을 상징하고 포도주는 뭡니까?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이걸 알고 계셔야 해요. 그러면 빵에 대한 것은 어디서 기록되어 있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이건 빵에 대한 거예요. 주의 만찬식 할 때 우리가 빵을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가지고 축복하신 후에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의 몸이니라. 어, 이 빵, 빵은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잔을 가지고 감사드린 후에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을 모두 마시라. 이는 이것이 죄들을 사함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새 언약의 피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만찬식을 할 때 빵은 주님의 몸을 우리가 상징하고 포도주는 주님의 피를 상징한다. 이건 기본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들이, 이것이 죄들을 사하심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새 언약의 피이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이십팔 절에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하나 빵과 잔의 의미를 또 성경에는 한 군데만 기록해 놓은 게 아니에요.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주의 만찬식 할 때 빵과 포도주의 의미 아시더라도 오늘 또 다시 한번 새롭게 여러분과 자꾸 들어야 됩니다. 말씀 들으면서 이렇게 생성되기 때문에 자꾸 들어야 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찾으셨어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가지고 감사를 드린 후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나의 몸이니라고 하시니라. 역시 빵, 빵은 주님의 몸을 상징하고 있죠. 이십삼 절 또 잔을 가지고 감사를 드리신 후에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다 그것을 마시더라. 그죠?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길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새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빵과 포도주의 의미는, 에, 빵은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거고 포도주는 주님의 피를 상징한다. 이렇게 그것은 기본적으로 완전히 알아놓고 이렇게, 에, 믿음의 생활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또 빵과 잔에 대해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왜 이게 다 기록해 놨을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복음서에 다 기록해 놓은 것이에요. 우리 허호 형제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게 오늘 한번 <laughs> 이십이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 절입니다. 십구 절. 예. 빵과 예, 피에 대해서 우리 형제님 한번 따랑따랑 목소리를 한번 예, 부탁드립니다. 예.
또 빵을 가지고 감사를 드리고 떼어 그들에게 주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고 하시고 저녁 식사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나의 피로 된 새 언약이니 이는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것이라.
아멘. 이렇게 이제 누가복음, 마가복음, 마태복음에 이건 다 기록이 다 되어 있어요. 그죠? 요한복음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육 장 사십칠 절이에요. 제가 오늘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차근차근 다음 주는 막 내려갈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인데 너무 기니까 제가 몇 구절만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졌는지 아니 나는 그 생명의 빵이라. 빵은 영생, 생명의 빵, 예수님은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셨죠. 너희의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죽었으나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니 그것을 먹는 자는 죽지 아니하시라. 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리라. 또 내가 줄 이 빵은 세상의 생명을 위해서 위하여 줄 나의 살이라고 하시니라. 이게 살과 빵이란 말이 나오죠. 그래서 이 그 빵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몸을 상징한다. 이것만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한번 보세요. 그 펴져 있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이게 육신적인 것은 여러분의 썩어질 것이잖아요. 여러분 어떤 거석도 못 해주는 것입니다. 예. 그래, 영, 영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거듭나 구원받는 순간 성령께서 여러분 몸 안에 이렇게 계시는 거죠. 자, 빵과 잔의 의미가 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이 곳곳에 이렇게 이 중요하기 때문에 해놨어요. 이것은 우리 예, 허술래자매님 차 타고 오느라 고생했으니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감사를 드린 후 깨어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쪼개진 나의 몸이니 받아 먹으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고 하셨으며 식, 식후에도 이와 같이 <clears throat> 잔을 가지고 말씀하시기를 이 잔을 이 잔은 나의 피로 된 새 언약이라. 이것을 행하여 너희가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고 하신 것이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만찬식 할 때 주로 이제 이 구절을 놓고, 어, 저 뭐라 우리가 주의 만찬식을 진행을 합니다. 주의 만찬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 오실 것을 기념하는 것이에요. 재림의 소망을 갖는 거죠. 주의 만찬은 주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로 그랬죠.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은 뭐예요? 어, 주님의 죽으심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기다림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또 주의 만찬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 그렇죠? 금방 십일 장 이십육 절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분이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오실 때까지. 그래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있는 것입니다. 예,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주의 만찬을 이렇게 우리가 서로 거행을 하면서 서로 믿음을 경주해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주의 만찬을 하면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 주의 만찬을 하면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주의 만찬할 때 주의할 게 있어요. 첫째, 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에, 참여하게 되면 문제가 생겨요. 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참여하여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은 주의 몸과 피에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이건 뭐면 저주를 먹고 사는 거죠. 저주를 마시는 것이. 이 죄로 인하여 상당수가 약하고 병들고 잠들었습니다. 주의 만찬식 아주 경건하고 정말 우리가 진지하게 이렇게 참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하여 주의할 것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칠 절 한번 보세요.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그러므로 누구든지 합당치 않게 이 빵을 먹고 주의 이 잔을 마시는 자는 합당치 않게라 그랬어요. 몸과 피에 대해 죄를 짓는 것이라. 사람이 자신을 살펴보고 나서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하리니, 그렇죠? 이, 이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의 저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의 만찬식 참여할 때 여러분의 죄 문제가 있는지 다시 뒤돌아봐야 됩니다. 이 때문에 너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약하고 병들었으며 상당수가 잠들었니라. 이렇게 주의 만찬식, 주의 만찬은 이렇게 소홀히 생각하면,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저희가 곧 삼 개월마다 저희들도 주의 만찬을 이제 거행을 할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주의 만찬을 주의할 점. 묵은 누룩이나, 묵은 누룩이나 악하고 가증한 누룩을 떼버리고 누룩 없는 성실과 진리의 빵으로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주의 만찬식을 그냥 형식적으로만 또 생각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자, 누룩 없는 성실과 진리의 빵. 고린도전서 앞장으로 넘겨서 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그 육신을 멸망케 하여도 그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좋지 아니하도다. 너희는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하는 것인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묵은 누룩은 떼어내 버려라. 그래야 너희가 누룩을 넣지 않는 새 반죽이 되리라. 우리의 유월절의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되셨으므로 우리가 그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이나 또 뭡니까? 악하고 가증한 누룩으로도 말며 오직 누룩 없는 성실과 진리의 빵을 가지고 지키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누룩은 성경에서는 대부분 거짓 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뭐 카톨릭 같은 경우는 이걸 뭐라 그래요? 진짜 예, 예수님의 몸을 먹는 거, 피를 진짜 마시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성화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요. 이게 그런 것은 거짓 누룩이 되는 것입니다. 또 주의 만찬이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죄악을 단절하게 하죠. 그래서 이렇게 또 만찬에 참석하면서 자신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죄를 지고 이게 만찬식에 참여하면 안 되겠구나, 내 몸을 거룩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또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계기를 잘 활용해서 선용해서 거룩함을 회복한 상태로 또 참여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의 만찬식이 있다 그러면 또 먼저 한번 자신을 뒤돌아보는 귀한 그런 시간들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의 만찬이 무서워서 누가 참여하겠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성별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만찬. 네 번째, 그러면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유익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성별시키고 주의하라 그랬을까요? 또 기념하라 그랬을까요? 유익이 뭘까요? 첫째, 주의 만찬 전에 자신을 성찰하고 죄를 자백함으로써 잃어버렸던 자신의 거룩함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주의 만찬은 죄로부터 성별할 수 있는 기회가, 계기가 되겠죠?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아까 찾아놨죠? 십일 장 이십팔 절. 사람이 자신을 살펴보고 나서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돼요. 여러분의 죄가, 죄와 연루되어 있는지 이렇게 한번 뒤로 살펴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 성별된 생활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기쁨을 충만하게 해주는 것이에요. 이걸 주의 만찬을 통해서 우리가 또 얻는 그런 유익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이에요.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서 칠 절, 칠 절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도 우리와 교제를 갖게 하려는 것이니 참으로 우리의 교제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쓰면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에 관하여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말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그분 안에는 어둠이 전혀 없다는 것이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있다 하면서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거짓말하는 것이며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그러나 그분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간에 교제가 있게 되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런 유익을 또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주의 만찬을 가짐으로써 뭘 할 수 있어요? 풍성한 열매를 또 맺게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의 만찬 참여함으로써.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팔 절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이에요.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할게요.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역시 그렇게 되리라. 떨어져 나가면 절대 안 되는 것이요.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그 가지들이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라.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가지처럼 버려져 말라버리느니라. 그러면 사람들이 그것들을 거두어 불 속에 던질 것이요 그것들은 타버릴 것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 이 일로 나의 아버지께서 영화롭게 되실 것이요 너희는 나 제자들이 나의 내 제자들이 되리라. 이런 유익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유익 안에 이게 왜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의 이제 주의 만찬식의 신앙 고백을 하셨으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 주의 만찬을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에, 여러분의 여기 성경에 공부하신 대로 그대로 에, 죄로부터 성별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짧게 오늘 끝내는데요. 이번 주는 예, 주의 만찬 예, 구 다시 이 강, 이 강을 이렇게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성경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